어.
선생님 드릴 말씀이.
어? 뭔데?
그때 제가 눈치도 없이 두 분 관계도 잘 모르고.
지금 국치프랑 내 얘기하는 거야?
네, 비 오는 날도 그렇고 정직당하셨을 때 어디 계신지도 여쭤보고. 죄송합니다. 제가 그런 줄도 모르고.
뭐가?
두 분 연인 관계 아니세요?
하, 연인. 뭐 예전에 벌써 육 년 전이지.
아, 아, 그럼 왜 저한테...
왜 자꾸 너한테 등 떠밀었냐고?
네,
나도 네가 마음에 들었거든. 후지지 않아서 좋았어. 무엇보다 국치프 마음을 흔들어 놓은 사람이잖아.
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으세요? 그래도 예전에 연인 관계셨는데.
세상에 안 되는 게 없는 게 인간관계야. 그리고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도 일어나는 게 세상 일이고.
그래도 마음 안 좋으셨을 거 아니에요?
뭘 보고 그렇게 판단해?
그냥 두 분 같이 계실 때 너무 잘 어울리셔서.
고마워. 내가 오진이한테 이런 얘기를 다 듣게 될 줄은 전혀 몰랐네.
아.